성형외과의 이은정 원장입니다. 이 미간에 있는 주름은 우리가 보통 부정적인 표정을 지을 때 사용하는 근육이라고 하죠. 화낼 때, 짜증낼 때, 고민할 때, 어떨 때는 눈이 안 좋아서 찌푸리가 생기는 사람도 있습니다. 이와 같은 미간 주름을 어떻게 효과적으로 교정해서 좋은 인상을 만들 수 있을까? 이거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께. 미간 주름이 생기는 근본적인 원인은 왼쪽에 보시는 굵은 미간주름 근육이 과발달돼서 피부 골이 결과적으로 패여서 생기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근육에 대한 일시적인 보톡스가 아니고 제가 하는 것은 이 근육에 대한 영구적인 교정입니다. 이 근육이 없어도 연기자만 아니라면 평생 사는 데 지장이 없습니다. 그 근육에 맞는 일시적인 효과를 나타내는 보톡스는 보통 3, 4개월 유지가 되죠. 또 여기에 필러를 집어넣는 것은 패인 골에 가끔은 이것이 혈관 내에 들어가면 실명이나 피부 괴사를 초래하기 때문에 아주 위험하기도 합니다. 제가 하는 방법은 눈썹 내 절개를 통해서 미간 주름 근육에 대한 영구적인 교정입니다. 이것은 이 근육은 없어도 평생 연기자만 아니라면 지장이 없습니다. 눈 아래가 처졌을 때는 옆에서 있는 것처럼 눈썹 아래 거상을 통해서 동시 교정이 가능합니다. 가만히 있을 때도 미간의 패인 골 부위를 표시하였고 찡그리면 그 부위가 더 깊게 함몰된 것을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. 처진 피부를 일부 절제하면서 미간 주름에 대한 영구 교정술을 시행하고 수술 후 한 달째입니다. 가만히 있을 때 패인 골 부위가 융기되는 것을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. 심하게 찡그려도 더 이상 한 달 후에 패인 부위가 깊은 골이 생기지 않습니다. 다시 1년 후의 모습입니다. 가만히 있을 때 패인 골 부위가 거의 융기가 되어서 평평한 것을 알 수가 있죠. 수술 1년여 후에 심하게 찡그려도 패인 골 부위가 더 이상 주름이 생기지 않는 것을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. 이 같은 결과는 영구적입니다. 저는 서울 신촌에서 연세 자연미 성형외과를 운영하고 있고 성형외과 전문의면서 연세의대 외래교수 의학박사입니다. 감사합니다.